검은 연기와 함께 시뻘건 불길이 하늘로 솟구쳐 올라옵니다. 지난 25일 오후 7시 28분경 경기 평택시 팽성읍 안정리에서 동네에서 타는 냄새가 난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력 45명과 장비 15대를 동원해 약 1시간 20여 분 만에 화재를 완전히 진압했습니다. 이 화재로 인해 집안에 있던 40대 A씨가 전신 화상을 입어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단독주택과 내부의 가재도구 등이 소실됐습니다. 소방당국은 단독주택 LPG 난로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